안녕하세요. 오늘도 월요일날 또 뵙습니다. 정부장입니다. 오늘 시장 얘기 간단하게 좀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고용지표가 나왔는데요. 요 지표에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12월 고용지표가 컨센서스를 굉장히 크게 상회를 했다라는 거죠. 우선 이 점을 기억해 주시고요. 고용지표를 볼 때는 두 개를 봐야 됩니다. 우선은 고용지표의 건수, 이 수량이 좀 중요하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실업률입니다. 그리고 고용지표는 매월 첫째 주 금요일날 발표가 됩니다. 우선은 첫 번째, 고용지표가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12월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이 소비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우선은 헤드라인 소비자 물가지수가 있고요. 요거는 모든 품목을 포함시키는 소비자 물가지수고, 코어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큰 식음료라든지 그리고 에너지, 여러분들 기름 넣으실 때 기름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비싸잖아요, 기름. 이번 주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지표 또한 보시면 11월이 2.7%였는데 2.9%로 12월이 전망이 되고 있고요. 코어를 보면은 3.3 동결 비슷한 수준으로 나옵니다. 결국에는 고용지표는 계속 좋고 물가지표는 둔화가 안 되고 있다는 거죠. 물가지표가 이렇게 둔화가 되다가 지금 완만하게 둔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완만하게 둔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내릴 요인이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지금 미국의 투자은행들, 아이비들도 올해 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전망치들을 일제히 싹 바꿨습니다. 그러면 증시에 굉장히 우호적이지 않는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긍정적인 요소를 찾아본다고 했을 때는 신규 고용지표가 아무래도 12월이 블랙 프라이데이도 있고요. 유통가의 또 성수이기도 하고요. 사람들이 그나마 소비들을 많이 하죠. 크리스마스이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일시적인 거라는 전망치도 있기 때문에 이제 1월 달이 지나고 2월 첫째 주 금요일 날 발표되는 고용지표를 또 봐야 되고요. 이 메커니즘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월 첫째 주 금요일 날에는 고용지표를 보시고요. 매월 둘째 주에는 소비자 물가지수를 보셔야 됩니다. 이번 주 지표도 나오면서 그 얘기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총 나스닥에선 두 번째 위치에 있는데, 블랙웰이 좀 지연된다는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계속 나왔던 노이즈긴 하지만 불확실성이 계속 있다 보니까 3.6%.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에는 타격이 좀 있을 수밖에 없죠. 중국 시장이 중요한데 이제 애국 소비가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애플에 대한 소비 팬덤이 약해져요. 그 둔화됐고, 그럼 당연히 애플의 주요 시장인 중국 시장이 부진하다라는 거는 애플의 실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우려감들로 있었고요. 보시면 나머지는 뭐 무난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같은 경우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JPMHC라고 하는데 뭐 요것도 바이오텍의 투심들 좀 살려주는지 좀 봐야겠습니다. 하지만 총상위주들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얘기드렸던 저는 일라이릴리 챙겨보려고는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밀리고 있고요. AMD도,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살짝 안 좋긴 했어요. 어떤 게 좀 안 좋았냐? 어떤 게 안 좋았냐? 브로드컴이 잘하는 건 주문형 반도체예요. 데이터 값을 출력해내는 학습형 반도체에 특화된 건데 중국의 AI 반도체 수출 통제를 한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그러면 바이트댄스가 이제 틱톡의 회사 명이거든요. 주요 브로드컴의 반도체를 구매하는 회사인데 이게 조금 안 좋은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주가 지수는 선방을 해주는 모습이네요. 뭐 워낙 호실적 발표하고 급등했다가 요 박스권을 좀 만들고 있는데 이 박스권 하단에 위치하다 보니까 반등세가 있는 것 같아요. 악재보다는 낙폭 과대에 따른 되돌림이 좀 나오고 있는 시장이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부터는 아무래도 시장 좀 봐야겠죠. 예, 시장을 좀 보겠습니다. 와, 오늘 이 하락했던 거 그대로 들어 올려 버리네요, 지금. 근데 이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는 지금 훨씬 더 움직임들이 좋아요. 아, 이게 지금 기술적으로는 너무 낙폭과대에 따른 하단이 좀 열릴 수 있는, 그러니까 오늘 저점과 오늘 고점에 연결되는 이 고점 자리 사실 요 자리거든요. 시총 상위주들이 어떤 흐름들을 보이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낙폭을 많이 줄였네요. 아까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예, 바닥권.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정말 어려울 수 있는 자리라고 보는 게, 이게 지금 여기를 꺾어? 아니면 더 추가 이탈해? 이걸 봐야 되는 시점인데 사실 지금 이 자리이기 때문에 어느 게 나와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자리를 지켜줌으로써 반등이 나오는 거, 이 시나리오도 가능하고요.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부정적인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 낙폭을 밀어버릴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장 시작하고 대략적으로 15분 정도는 하방이 우세했고요. 그리고 나서부터는 지금까지는 상방이 우세한 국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박스권 안에서 여기 오면 셀, 여기 오면은 buy, 그러니까 롱이죠. Long sell, long short인데, 아, 요 오늘 바운더리 안에서 움직이지 않아. 와, 오늘 진짜 급등락이 엄청나네요. 이제 우리도 슬슬 매매를 해야겠죠. 갭하락에 따른 시초가 대비해서 종가가 올라오다 보니까 시총 상위주들이 지금 올라온 상태예요. 요게 좀 찍었고 또 여기를 밀어버리면 여기 또 밀어버린 자리라서 셀로도 좀 볼 수는 있을 자리일 것 같긴 해요. 여기 정도까지 오면 셀 한번 보고 한번 베팅을 한번 해보고 시가총액 상위주들의 흐름들을 살짝 보겠습니다. 테슬라도 잠깐 한 5분봉으로 볼까요? 1분봉이라든지.
와, 요거 때문에 탁탁 치고 왔었구나. 테슬라, 엔비디아. 5분봉을 좀 쪼개서 보겠습니다. 하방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5분봉으로 딱 들어 올렸다가 지금 다시 한번 들어 올리기 때문에 지금 이 중심값에서 이게 눌러주는 자리냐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어디에 좀 우리가 놓고 보는 게 좋을 것 같느냐, 그게 좀 포인트일 것 같은데, 비트코인 관련주들도 흐름도 좋진 않네요. 그죠? 마블 테크놀로지, 마블이랑 브로드컴이 주문형 반도체예요. 최근에 유독 또 주가 흐름이 좋았었죠. 와, 이게 보시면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이 고점과 저점의 라인은 딱 중심 라인입니다. 예, 중심 라인이고 여기서 지켜주면은 반등 가는 거예요. buy로 한번 좀 들어가 볼게요. buy 한번 좀 들어가 보고 짧게 먹고 나오겠습니다. 예, 가죠. 아, 오늘은 좀 많이 흔들 수 있는 자리일 것 같긴 해요. 예. 근데 뭐 살짝 요 정도는 좀 버팀이 필요한 자리일 것 같긴 한데, 잠시만요. 애플이 전혀 좀 힘을 못 쓰네요. 그쵸? 엔비디아. 아, 엔비디아 다시 밀리네. 우선 짧게 먹었습니다. 우선 80불 정도 짧게 먹었고, 왜냐면 지금 다시 한번 또 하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한 80불 정도 우선 짧게 먹었고요. 올라가네. 아, 이게 엔비디아가 5분봉으로 요렇게 싸버린 다음에 변동성이 무지하게 크네. 이게 맞나? 잠시만요. 1봉 한번 볼게요. 이게 나올 수가 있는 건가? 이상하죠? <laughs> 어우, 올라가네. 아, 아깝다. 씨. 잠시만요. 오늘은 뭔가 마땅히 판단할 수 있는 지표들은 없는 것 같아서 지금 지수가 아니면 기술적으로 가는 것밖에 없는데 엔비디아가 제일 중요할 것 같긴 해요. 또 밀리기 시작했고, 테슬라는 낙폭을 계속 줄이네요. 얘는 지금 계속 올라가요. 테슬라가 오늘 그래도 딱 무게중심을 잡아주네. 그럼 오늘은 buy겠네요. 여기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기쯤 내려오면 또 buy 잡고, 그러니까 짧은 박스권 내에서 우리가 박스를 좀 잡자. 테슬라가 결국 보합까지 왔어요.
아마 지금 지수를 좀 끌고 가는 거는 테슬라 같아요. 브로드컴도 좀 살아나고 있고. buy로 한번 좀 사볼까요? 예. 엄청 흔들 것 같은데 한번 overshooting 나오면 그거 가지고 정리하고 가주기를 바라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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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가자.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도 짧고 굵게 해서 대략적으로 매일 목표 30만원 잘 챙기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내역도 확인 가능하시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일당 챙겨가는 사람들이니까 짧은 시간 내에 수익 극대화하면서 계속적으로 잘해보겠습니다. 내일 오전 항셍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